잠깐만. 일단은 불 꺼. <laughs> 일단 선 불 끄기. 선 불 끄고. 그래, 데자뷰. 그래, 근데 제대로는 돼가고 있는 게 이게 7로 바뀌었거든요? 그럼 제대로 돼가고 있다는 뜻이야. <laughs> 7로 바뀌었다면 이게 다음 단계로 넘어갔다는 뜻이거든요. 제대로는 됐나 보네. 야, 다시 전화 걸어보자. 왜 여기 있는 거야? 그래, 저리 가. 저리 가라고. 뭐야, 방금 거 장난 전화야? 에? 끝이야? 아니, 대답이 없어. 이상하네. 그래도 내가 걱정할 일이 아닐 것 같은데. 아니, 걱정해야 할 것 같아. 뭐야, 이거 다시 해? 그러니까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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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가? 나 지금 패턴 헷갈려서 그렇거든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다. 와, 잠깐만. 다시 하는 거야? 설마 이것까지 다시야? 완전 생 다시? 그렇구나. 이것까지 아예 다 싹 다 다시 해야 하는 거구나. 내가 그나마 패턴이 기억이 나가지고 다행이다. 이거는 처음에 너무 신박해가지고 기억이 났거든. 이거는 내가 신박해서 기억이 났어. 이걸 잃어버린 사람은 분명 이거 찾으려고 하고 있을 테니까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가지고 있어야겠는걸? 근데 빛이 어떻게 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이러면은 다시 나오고. 그래, 왜 여기 다시 온 거지? 왜 다시 오긴 왜 다시 와? 그것이 데자뷰니까. 나 여기 처음 오는 거잖아. 뭐 처음 오긴 처음 와. 너 슬슬 컨셉 그만둬 임마. 슬슬 알 거 다 알잖아. 그리고 심지어 읽을 수도 없게 뭔가 엄청 빨리 지나가고 있어서 읽지도 못해. 나 이러다가 약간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제발 그만해. 아니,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안 보여.
<laughs> 일단 완료됐고. 그래. 근데 이제 동물이 문제인데? 동물 그 소리가 나와야 하는데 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왜? 다 평범해 보여. 아까 전부 상상이었던 걸까? 그래, 또다시 반지 들고 있다고 뭐 나쁠 거 없겠지. 누가 잃어버려서 찾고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방금 소리 좋은 징조는 아닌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왜냐면 펫 푸드를 미리 하나 집어넣었죠. 야, 이런 상황이 놓였던 적은 한 번도 없었다고. 그래, 우리 커엽자 다시 나왔구나. 아, 상관없어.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났던 게 확실해. 일단 읽고는 싶으니까. 뭐야, 뭐야, 왜 그거 안 됐냐? 어? 뭐지? 뭘까요? 몸을 줘야 하나? 아니, 뭐 바디는 좀 그랬나? 잠깐만. 뭔데? 아, 이거 확인한 다음에 줄 수 있는 거구나. 아, 이건 몰랐네 내가. <laughs> 아, 이렇게 확인한 다음에 주는 거구나. 그래, 문은 어떻게 된 거야? 문이 어떻게 되네? 뭔 소리야 이건 또. 큰 놈이 오기 전에 빨리 나가야 해. 이걸 봐야 나오는구나. 아. 그래, 전에도 뭔가 살짝 이상하다 싶긴 했어. 저, 뭐지? 선물 못 쉬겠다. 그래. 이러면은 마지막 반지 어떻게 되네.
아, 역시 시원한 콜라가 차세야. 지금 너무 더웠었거든. 딴 것보다. 방음부스 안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아, 지금 괜찮으니까 상관없겠지. 잠깐, 케이지 안에 뭐가 빛나고 있어. 반지잖아. 이 어쩌다 여기 왔다. 돌려받고 싶은 사람 위해서 지금이라도 지금은 내가 가지고 있어야겠어. 오케이, 다 모았어. 이제는 말 걸 수 있겠지? 싹 다 모았잖아. 이봐. 이봐, 아지매. 다 모았어. 아니야? 아니면 혹시나 해서 하는 건데 지금 음식을 다 먹였잖아. 근데 저거 금붕어 저거 있잖아. 딱 봐도 먹여야 하지 않을까 뭔가요? 잠깐만. 금붕어한테 한번 먹여봅시다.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금붕어 홀에 있지? 그래, 여기. 먹니? 너 먹어주니? 어, 뭐야? 어? 잠깐만. 푸드. 아, 이거 또 뭐냐? <laughs> 지금 느낌이 딱 봐도 푸드 먹여가지고 뭔가 이게 생겨난 것 같거든. 딱 봐도. 오, 그래. 물속에서 강하게 뭔가 빛나고 있어. 반지 3개 같은데? 뿅 안에 뭔가 움직였어? 작은 물고기잖아. 어디 숨어 있었니? 아이고, 헤엄치는 것 좀 봐. 반지 주변에 맴돌고 있네. 빛이 나서 관심이 있나봐. 어, 반지들이 더 밝게 빛나고 있는 것 같은. 뭐야? 아, 이게 정원이구나. 응? 빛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네. 오, 여긴 사무실이야? 정원이 아니라? 정원인 줄 알았더니만. 그래, 그런 거 치곤 되게 황량한데 펩시한테 사무실이라니 조금 이상하네. 아니, 이상한 거 이전에 그 갑자기 문이 두 개나 생겨난 거에 대해서 더 이상함을 느끼게 하지 않을까? 자세히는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다? 오호, 그런 말을 해주시면은 제가 볼 수밖에 없는 게 인지상정인데. 뭐야?
뭘까? 그냥 점인데? 오, 점이 끝인데? 자세히 안 보는 게 낫다니. 아씨, 이것도 뭔데? 뭔가 패턴이 그려져 있는 것 같긴 한데. 오, 여긴 너무 어두운데 빛나는 이상한 것들만 빼면 말이야. 이건 무슨 방이래? 이건 또 뭐야? 뭐야? 가든? 항아리 같다. 흙도 차 있다. 식물을 가꿀 때 쓰는 건가 봐. 근데 왜 다른 식물처럼 가게에 전시되지 않은 거지? 설마 팥 느낌이 싹 오는 게, 야, 그 어딨냐? 어딨어? 그 프론트에 이거 씨앗을 프론트에서 일단, 아니 왜 아무만 봐도 그 각이지 않아요 이거? 오피스에 들어가서 여기 안에 들어가고 여기 안에 또 들어가고 여기 안에 들어간 다음에 가든까지 가고 팥 안에 들어가면 뭔가 될 것 같잖아? 떨고 있다? 뭐야? 그래, 이거는 맞췄네. 뭐야, 난 왜 이 위로 오른 걸까? 너무 밝은데. 왜지? 창밖은 어두웠는데 빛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너무 밝아서 아무것도 안 보여. 조금 어지러운데? 다시 내려가야겠다. 잠깐만. 아, 야, 와봐. 하이트 와봐. 어딨어? 하이트 내가 어디다 놨냐? 홀에 놔놨냐? 잠깐만. 나 어디다 놨지? 그 body를? Body 나와봐. Body를 홀에다 옮겨버리고, 그리고 이거를 backroom에다 둘 다 집어넣어버려.
이제 돌아가자. 그 다음에 전화 걸면 지금 뭔가 변화가 생겼을 것 같거든? 나가. 얘 봐. 심장하고 다 가져왔어. 씨발, 내가 이게 뭔 뺑뺑인지 모르겠지만. 아니, 야, 다 가져왔어. 엥? 와, 어디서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 그 심장 소리가 들린 건 좋은데 이번에는 안 죽일 거죠? 무슨 말씀인지 전혀 모르겠는데요? 일단 여기 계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주인분이 지금 자리를 비우셔서 제가 그 가게를 보고 있는데 만약 여기에서 다른 사람이 있는 걸 알면 주인분이 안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어? 처리한다고요? 무슨 말씀? 야발, 사람 말은 끝까지 듣고 가죠. 뭐야? 저 빠르게 가는 건 무시해도 돼요. 내가 잘못해서 만든 거니까. 뭐야? 어? 게임 시작. 뭐야? 원래 이랬나? 와, 되게 어둡네요. 무슨 꽃집 같아요. 어? 일 때문에 왔는데 일이요? 죄송해요. 잘못 찾아오신 건. 와, 말이 바뀌었네. 저희는 지금 직원을 안 구하고 있어요. 네, 하지만 엥? 나 구입 목록 가져왔던 것 같은데. 괜찮아요. 다들 실수하는 법이니까요. 아, 다른 가게랑 헷갈렸나 보네요. 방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오히려 감사드려야죠. 네? 다른 뭐 필요하신 건 있나요? 없을걸요? 여기까지 오셨는데 빈손으로 보내드리긴 좀 아쉽네요. 응, 이건 또 뭐예요? 씨앗 봉투예요. 흙에 심고 물만 주세요. 어두운 곳에서 더 잘 자라요. 무슨 꽃이죠? 그건 비밀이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가볼게요. 그래, 고마워. 내 심장을 돌려줬구나. 이 난장판에 휘날린 저 애한테 미안하네. 하지만 저 애도 필요했었어. 난 시공간 경계에 갇혀있었지. 서로 다른 두 개의 차원 사이에. 난 이 차원으로 다시 끌고 와줄 사람이 한 명 필요했어. 아까 그 웃긴 여자애, 뭐야, 웃긴 여자애가 그 사람이었지. 하지만 반대편 차원에서도 한 명이 필요했어. 숨겨진 것들을 찾아. 그게 바로 너였던가. 아마 절 플레이어 직접 말하는 것 같네. 또 제대로 만나고 싶었지만 안타깝게도 차원을 넘나드는 건 내 힘으로 역부족이야. 가게 주인은 어떻게 되냐고?
정말 알고 싶어? <laughs> 걷지 마지 마. 난 날 도와준 사람을 해칠 생각 절대 하지 않으니까. 와, 없애버렸구나. 그냥 날 구해줬으니 괜찮다면 이름 정도 알려줄래? 내 이름은 그래, 그냥 방송 닉네임으로 칩시다. 녹화남. 녹화남. 고마워, 농남. 너에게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어. 만약 내가 내 도움이 필요하다면 나에게 알려줘. 끝이야? 그래. 자, 이리하여 Pet Shop After, 아니, 하여튼간 Dark 엔딩을 보았습니다. 뭐 수셔서 제가 좀 더럽고 추하게 위키센스를 사용한 건 있긴 한데, 상당히 게임이 공포 쪽보다는 퍼즐에 대한 공포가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예. 자, 하여튼간 재미나게 잘 즐겼고, 진짜 신박한 퍼즐은, 그러니까 신박한 퍼즐이라고 봐야 하나? 하여튼간 그 원샷 이내로 이렇게 팔 건드려가면서 퍼즐 풀었던 게임이 오래간만인 것 같긴 해요. 진짜 신박하다고 볼 수 있죠. 내가 원샷 할 때도 그 신박하다고 느꼈던 게 게임 퍼즐, 이제 게임 파일에서 퍼즐을 풀었잖아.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었어. 약간 원샷에서 느꼈던 감정 그대로. 느낌이 뭔가 원샷을 약간 오마주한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개발자가 만든 건데 뭐 게임이 어떤 거랑 비슷하다 어떤 거랑 비슷하다 하면은 밑도 끝도 없으니까. 자, 하여튼 재미나게 잘 즐겼네요. 뭐야, 또 온 거야? 농담? 아이씨, 이거 더 있네. 만약 반려동물이나 식물을 찾고 있는 거라면 사과할게. 지금은 차원을 넘어 뭔가를 판매할 수 없거든. 하지만 내가 혹여나 다른 도움이 필요하다면 나에게 알려줘. 봐, 이제 그만 플레이해도 돼. 다 시작해봐 다시. 그래, 안녕 로카나. 널 보게 돼서 기뻐. 계속 이렇게 찾아올 필요 없는데. 달리 할 말이 없네. 하지만 네가 뭔가 처리하고 싶다면. 하, 뭐지? 뭐야, 나야 괜찮지만 혹시 달리 이야기 사람이 없네? <laughs> 얌마, 그 말이 좀 서운하다 야.
아, 몰라. 무한 리트에 뭔가 느낌이 이거인 것 같아. 필요한 거 있어? 미안, 더 이상 얘기하는 거 곤란해. 자원을 너무 이야기하는데 제한이 있거든. 하지만 네가 뭔가 도움이 필요하다면, 아, 뭐지? 그래, 정말 고집이 세구나. 이미 말했잖아. 달리 할 말 없다고. 그래, 할 말은 없겠지. 근데 뭔가 더 할 말이 있을 것 같지 않아? 그래도 감사의 표시를 조금 더 보여야겠지? 날 구해줬으니. 어? 아, 야, 씨. 야, 디엔다나, 아, 약간 Easter egg성 도전과제네. 아, 야, 이제 만족했어? 자, 이제 너의 세상으로 돌아가서 난 평화롭게 살 수 있게 냅둬. 진짜로 엔드를 내버렸네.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만약에 한 번 더 하면 어떻게 돼? 아, 이러면 완전히 끝나나 봐요. 예, 이 엔드가 진짜 완전히 끝나는 건가 봐. 왜냐면은 원샷 때 그게 너무 여운이 컸던 게 내가 여태까지 게임 플레이하면서 게임 파일 뜯어가면서 와, 이렇게 아예 뜨네? 뭐야, <laughs> 이름까지 띄워주네 이제 아예. 아, 이제 말도 안 나오네요. 이제 진짜로 엔딩을 봤으니 이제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하고 더 좋은 게임으로 만나뵙도록 하죠. 근데 이번 게임은 숫자서 위키함 없었으면 나 진짜 약간 좀 많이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만 유바!